저번 시간에 로딩 영상에 이어서 대회 당일에 어떻게 이제 컨디션을 잡아야 할지, 대회 당일에 식사 열한 시 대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열한 시 대회라고.
네, 한 끼를 먹어야 되냐, 두 끼를 먹어야 되냐.
평상시에 미리 파악을 해놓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내 몸을 봤을 때 한 끼를 먹었을 때 제일 좋은지, 두 번째 끼를 먹었을 때 좋은지, 셋째 끼니를 먹었을 때가 제일 좋은지를 파악을 해놓는 게 좋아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내가 첫 번째 끼니 먹었을 때의 몸 상태, 두 번째 끼니 먹었을 때 몸 상태, 세 번째 끼니 먹었을 때의 몸 상태를 보고 그거에 맞춰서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세 끼를 먹었을 때 몸이 좋다, 그럼 새벽에 기상을 해야겠죠.
몸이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몸이 아침 상태 때 가장 드라이하고 볼륨감이 적은 상태잖아요. 내가 두 끼, 세 끼 정도 들어갔을 때 몸에 볼륨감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드라이한 상태가 있어요. 그러다가 다섯 끼, 여섯 끼 넘어가면은 어? 몸에 수분감이 어느 정도 잡힌다. 그래서 자기 전에가 몸이 제일 빵빵하고 수분감이 있죠.
하루 중에 식사량이 중첩이 되면 될수록 덮일 수도 있는데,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한 끼, 두 끼 정도 먹었을 때 가장 적절하게 드라이하면서도 빵빵한 상태를 만들 수 있겠죠.
그렇죠. 빵빵한 상태가 유지가 되죠. 근데 만약에 내가 오후 경기다 하면 네 끼, 다섯 끼까지 먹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 이제 하셔야 될 게 수분량입니다.
음.
그래서 내가 수분까지 같이 섭취를 해버리면 몸이 드라이하지 못한 상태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단수를 계속 이어나가든가 한 모금씩 먹다가 점점 수분을 줄여나가던가, 또는 무염 상태를 유지하면서 몸의 수분감을 잡지 않다가 대회 직전 끼니에 염분을 넣는가, 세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중요한 무대일수록 그 직전의 순간에만 물이나 염분을 넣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긴 하죠. 그래서 내가 염분 섭취를 하고 언제 몸이 가장 많이 올라오는가, 내가 대회 세 시간 전에만 섭취해도 내 몸에 염분 반응이 온다 하시는 분들은 세 시간 전에 섭취해도 되고요.
음.
내가 좀 기간이 오래 걸린다 하시는 분들은 좀 넉넉 잡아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전에 섭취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잠깐만, 여기서 염분 반응이라는 건?
스킨이 밀착되는 느낌이 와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로딩을 하게 되면은 글리코겐을 저장하면서 몸에 있는 수분을 일차적으로 끌어담는데 그 외에 피하의 수분이 어느 정도 존재를 합니다. 근데 염분이 들어오면은 근육 속의 삼투압으로 인해서 피하에 있는 수분이 근육 속으로 조금 밀고 들어가요. 그러면서 내가 스킨이 근육에 딱 밀착되는 느낌이 온다. 그게 염분 반응이 오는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 찌릿찌릿한 느낌이 오고 몸에 열감이 발생하고 그런 반응들이 이제 염분 반응이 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식사 때 염분을 어떻게 넣어야 하는가? 보통 이제 오징어 젓갈을 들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히말라야 소금 아니면 천일염 그런 것들 이제 들고 가면서 식사를 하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가 전날에 염분을 끊었다 하시는 분은 염분을 섭취를 빨리 하셔야 염분 반응이 빨리 와요. 첫 끼 때부터.
첫 끼 때.
첫 끼 때 염분을 넣고 두 번째 끼도 염분을 넣고, 그렇게 고염 상태를 만들어야 그 전날 무염을 한 내가 수분이 이탈하는 상태를 잡아줄 수 있고, 무염 상태를 조금 더 오래 가져가면 수분이 너무 많이 이탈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몸이 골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염분을 얼마나 끊었냐에 따라서 염분 섭취 타이밍을 조금 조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람수로는 얼마나 드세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나트륨 천 밀리그램 정도는 한 끼에 먹어요. 소금 삼 그램 정도? 굉장히 고염을 하는 편입니다.
음, 그래서 보통 두 끼 먹고 들어가나요?
네, 저는 두 끼 먹고 들어갑니다. 전날에 수분을 끊고 염분도 끊었기 때문에.
음.
내가 그 전날에 염분을 끊지 않았다 하는 분들은 조금 더 무염 상태를 가지고 가다가 마지막 끼니쯤에 대회 한 세 시간 전에 염분 식사를 하시는 게 조금 안전한 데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탄수화물.
탄수화물은 사실 저희가 로딩이 어느 정도 돼 있으면 탄수화물은 크게 중요한 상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내 몸에 오늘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 그리고 탄수화물이 모자라지만 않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래서 너무 배가 부르지 않고 가스가 차지 않을 정도의 양만 계속 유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백 그램 넣는 편인데요. 소화가 잘 돼서.
중요한 거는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컨디션이네.
그렇죠.
음.
내 몸의 컨디션이 제일 중요합니다. 당일날은.
음.
당일날은 이미 다 만들어 놨어요. 로딩까지 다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내 컨디션이 백 퍼센트 올라올 수 있고, 그리고 내 몸 상태가 더 이상 망가지지 않고 더 컨디션이 좋게 만들 수 있는 음식들을 먹는 게 좋습니다.
음.
대신 염분 식사가 중요하기 때문에 염분을 충분히 포함할 수 있는 식사. 그래서 사람들이 파스타도 먹고 어떤 분은 햄버거를 드시고, 저 같은 경우는 요번에 라자냐를 먹었고, 소화가 어느 정도 빨리 되면서 염분을 많이 포함한 식사.
햇반 하나 정도도 나쁘지 않나요?
그렇죠.
그냥 햇반에다가 그냥 소금 쳐서
햇반, 햇반 하나 하나 소금, 소금 쳐서 거기에 깨끗한 단백질 드시면 좋습니다.
단백질 그냥 먹던 대로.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아요. 왜냐면 수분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소화가 제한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 내가 먹던 양의 사분의 일 정도? 그 정도 드시면은 몸이 회복도 하면서, 그리고 수분 대사를 일으킵니다. 단백질을 소화할 때 수분을 또 쓰기 때문에 조금 더 드라이하게 만들 수 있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지방량 같은 경우는 당일날 어느 정도 수분 대사를 할 수 있을 정도, 당일에 지방을 섭취한다 그래서 확 지방의 합성이 일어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내 몸의 에너지, 그거를 좀 더 많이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편입니다.
음. 그 다음에 수분.
쭉 우리가 밴딩 로딩을 하면서 염분의 제한과 수분의 제한을 많이 할수록 당일날 물 섭취가 많아야 되고요. 그 전날 염분의 제한이나 수분의 제한을 많이 하지 않는 분들은 당일날 물 섭취가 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건 이제 몸 봐가면서 넣으면 되는 거고, 통상적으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내가 제한을 많이 많이 하면 할수록 펌핑 때 물을 많이 넣어야 됩니다.
펌핑 때 식사할 때는 딱히 안 넣어도 되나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우리가 단수를 하는 이유가 펌핑하기 직전에 수분을 넣어서 수분이 돌면서 펌핑이 잘 올라오게 하는 이유이기 때문에 그 전에 수분을 넣어서 몸이 부을 수 있는 건덕지를 안 만드는 게 좋죠. 제일 적절한 양은 오백 밀리리터 안에서 펌핑이 다 일어날 수 있을 정도의 수분감이 우리 몸에 있어야 됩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펌핑 직전에 먹어야 하는 그 부스터 조합도
저 같은 경우는 펌핑 삼십 분 전에 이백오십에서 삼백 밀리리터 정도의 부스터를 먹고요. 그리고 펌핑을 하면서 또는 펌핑 후에 포도주스 이백 밀리리터에서 삼백 밀리리터와 소금 삼 그램을 탄 조합을 먹고 무대에 올라갑니다.
포도주스 먹는 이유가,
어, 시트룰린이 많고요. 그리고 혈당이 올라가야 펌핑이 오래 유지가 돼요. 그래서 내 몸의 혈당이 올라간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거죠.
그리고 상급 너 중에 하나가 포도당 캔디.
네. 포도당 캔디. 그 입에 물고 무대에 오르면 펌핑이 오래 지속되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입에 하나 물고, 음, 그래서 살살 녹여 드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리를 드리자면 너무 수분과 염분 제한을 많이 해서 욕심을 부려서 펌핑이 안 올 수 있는 상태를 만들지 않는다. 일 번. 펌핑이 안 돼서 당일날 수분을 많이 때려 넣는 게 가장 이제 위험한 도박인 거고요. 그래서 밴딩 로딩을 하면서 내 몸의 수분감이 어느 정도 빵빵한 상태인데 피하만 드라이한 상태를 잘 유지하시는 게 키포인트예요. 그런 상태에서 단수가 딱 들어가고요.
음.
내가 몸의 수분감이 아침에도 빵빵한 상태다. 그러면은 염분을 일찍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근데 자고 일어났는데 수분 이탈이 좀 많이 발생했다. 그럼 첫 끼부터 염분을 넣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끼니 때 내 몸에 있는 피하 수분을 좀 더 잡기 위해서 고염 식사를 하게 되는데, 그때는 천 밀리그램 정도의 염분량을 포함한 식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대회장으로 가셔서 펌핑 삼십 분 전에 스트레칭 하시면서 부스터를 먹고요. 그 다음에 펌핑을 하면서 또는 펌핑을 끝나고 포도주스와 소금이 타져 있는 조합을 먹고 포도된 캔디 하나 들고 무대에 올라가시면 된다.
어, 깔끔하네요.
네.
마지막으로 대회를 이제 처음 나가시는 분들에게 대한 조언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빼십시오.
<laughs> 자신감은 몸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laughs> 맞아요.
음.
일단 다이어트를 다 하십시오. 왜냐면은 밴딩 로딩이 실패하더라도 다이어트가 다 돼 있으면 망할 확률이 적어요. 근데 내가 다이어트까지 안 돼 있는데 밴딩 로딩을 어설프게 했다. 그러면 몸이 박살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이즈보다는 컨디셔닝을 보는 게 보디빌딩에선 유리해요. 왜냐? 심사위원들이 봤을 때는 숙제를 안 해온 거예요. 다이어트를 안 해온 거예요.
음.
어, 이 사람 기간을 줬는데 왜 다이어트를 안 해왔지?
아예,
라고 감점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예 제껴두고 봅니다.
그렇죠.
사이즈 아무리 좋아도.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시는 게
아, 근데 다이어트가 제일 힘들죠.
맞습니다.
그래서 밴딩, 로딩, 그 다음에 이제 대회 당일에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빈지크 우빈이 형이 엄청 세세하게 알려줬는데요.
네.
저도 이번 영상 편집하면서 엄청 많이 배우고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영상 지금은 겨울이지만 여름엔 엄청 많이 보시겠죠?
맞아요. 왜냐면 대회 직전에 이런 걸 되게 많이 찾아보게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 보시라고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요.
미리 만들어 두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꼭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무대 위에선 당신이 제일 멋진 사람이에요.
당신이 짱이에요. <laughs> 그래서 오늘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bulking, 다이어트, lean mass up, 식단에 대해서 상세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빈지크 채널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빈지크.
빈지크.